2025년 11월 58년 개띠 여러분께는 평생 쌓아온 신뢰가 빛을 발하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특히 가족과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감사를 동시에 받으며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좋은 기운이 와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몰라 그냥 지나쳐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재물운은 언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늘 궁금하셨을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58년생 개띠분들이 11월에 누릴 수 있는 모든 좋은 운의 흐름을 하나하나 쉽게 풀어드립니다. 건강부터 재물, 인간관계까지 세세하게 짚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58년생 개띠의 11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차분하게 내면을 돌아보고 지혜를 모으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가을의 끝자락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이 달은 한 해를 정리하면서 동시에 새로운 준비를 시작하는 매우 의미 있는 전환점이 됩니다. 58년생 개띠에게는 특히 안정감과 신뢰를 바탕으로 주변과의 관계가 더욱 단단해지는 시기입니다. 개띠는 원래 충성심이 강하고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성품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 마음을 더욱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처럼 평온하면서도 그 안에 생명력을 품고 있는 것처럼 겉으로는 차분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강한 힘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달 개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구체적인 결실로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평소 묵묵히 해오던 일들이 이제는 주변 사람들에게 확실히 인정받게 되고 그동안 보이지 않던 노력들이 비로소 빛을 발하게 되는 흐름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래된 지인들 사이에서 개띠의 존재감이 더욱 커지며 중요한 순간마다 의지할 수 있는 사람으로 자연스럽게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이는 마음의 충만함과 함께 실질적인 도움이나 기회로도 연결되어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한 달을 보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금까지 미뤄왔던 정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복잡했던 관계를 정돈하는 것이 새로운 기운을 불러들이는 통로가 됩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막혀 있던 것을 풀어주고 새로운 순환을 만들어내는 힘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오래된 서랍 하나를 비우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가벼워지고 새로운 일이 들어올 자리가 생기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건강을 챙기는 시간을 규칙적으로 갖는 것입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처럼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활동이 기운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나 오랜만에 듣는 따뜻한 연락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특히 과거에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나 잊고 지냈던 인연이 다시 나타나 고마움을 표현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함께 나누려는 움직임이 생깁니다. 이는 개띠가 평소 베풀었던 선한 마음이 이제 돌고 돌아 다시 돌아오는 흐름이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보람과 함께 실질적인 이득도 따라오게 됩니다. 또한 가족 간의 대화가 늘어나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집안의 분위기가 한층 밝아지고 마음의 평화가 깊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시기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제안이나 초대가 들어올 때입니다. 사소해 보이는 모임이라도 그 자리에 나가는 것이 중요한 인연을 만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11월 중순 이후에는 사람을 통해 좋은 정보가 전해지거나 새로운 활동의 기회가 열릴 가능성이 높으니 귀찮다는 생각보다는 한 번쯤 나가보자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이 하는 이야기 중 반복해서 들리는 내용이 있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지금 필요한 메시지일 수 있으니 귀 기울여 들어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완벽하게 하려는 마음입니다. 개띠는 원래 책임감이 강해서 모든 일을 제대로 해내려는 성향이 있는데 이번 달은 조금 느슨하게 풀어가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너무 꼼꼼하게 챙기다 보면 정작 중요한 흐름을 놓칠 수 있으니 큰 그림을 보면서 여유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거의 일을 떠올리며 아쉬움에 머무르기보다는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길입니다. 이번 달은 차분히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대로 맡기면서 중심을 잡고 있으면 좋은 일들이 저절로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58년생 개띠의 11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내면의 지혜와 축적된 경험이 실질적인 결실로 드러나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58년생 개띠는 본래 성실하고 의리 있는 성품을 지니고 계신데 이번 달은 그 진심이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로 돌아오는 흐름이 강하게 형성됩니다. 특히 물의 기운이 개띠의 땅 기운과 만나면서 씨앗이 싹을 틀듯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구체적인 수입으로 연결되는 시기입니다. 이달 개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과거에 베풀었던 선행이나 도와주었던 사람들로부터 뜻밖의 감사 표시가 돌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물은 흐르면서 모든 곳을 적시듯이 개띠께서 그동안 나누셨던 따뜻한 마음들이 이번 달 여러 경로를 통해 실질적인 혜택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오래전 잊고 있던 빚을 갚아주는 사람이 나타나거나 예전에 도움 드렸던 분이 좋은 정보나 기회를 소개해 주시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가족이 예상보다 큰 효도를 실천하거나 경제적인 보탬을 주려는 마음을 표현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평소보다 조금 더 자주 나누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흐름 속에서 기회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멈춰 있기보다는 소통하고 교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뜸했던 지인에게 안부를 여쭙거나 가까운 이웃과 차 한잔 나누는 시간이 생각지 못한 정보나 좋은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작은 금액이라도 투자나 저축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고이면 썩지만 흐르면서 모이면 큰 호수가 되듯이 조금씩 모으는 습관이 연말까지 예상보다 큰 목돈으로 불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부수입이 여러 경로로 들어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험이나 연금 관련해서 잊고 있던 혜택을 발견하거나 친구나 지인의 소개로 짧은 시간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안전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취미생활이나 평소 관심 있던 분야에서 의외의 수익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손재주가 있으신 분들은 만든 물건이나 작품이 주변의 관심을 받으면서 자연스럽게 판매로 이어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유난히 자주 같은 사람이나 같은 장소가 반복적으로 떠오르는 순간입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이나 계속 생각나는 곳이 있다면 그곳에 직접 방문하거나 그 사람에게 연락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의 흐름은 반복되는 패턴 속에서 큰 기회를 신호로 보내기 때문입니다. 또한 누군가 갑자기 개띠에게 식사나 모임을 제안한다면 바쁘더라도 시간을 내서 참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자리에서 귀한 정보를 얻거나 금전적 기회와 연결될 수 있는 중요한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신중하게만 생각하다가 기회를 놓치는 일입니다. 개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이시지만 이번 달만큼은 직감적으로 좋다고 느껴지는 일에 과감하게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큰 돈이 들어가는 일은 충분히 검토하셔야 하지만 작은 투자나 새로운 시도는 망설이기보다 빠르게 결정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주변의 부탁이나 요청을 거절하지 마시고 가능한 범위에서 도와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도움 하나가 나중에 훨씬 큰 보답으로 돌아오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58년생 개띠의 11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차분하게 내면을 돌아보며 흐름을 정리하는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58년생 개띠에게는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재물로 돌아오는 결실의 시간이 펼쳐집니다. 개띠는 원래 의리와 책임감이 강한 성향이라 사람들 사이에서 믿음을 얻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 달은 그 믿음이 실질적인 이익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특히 물의 흐름은 고요하지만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성질이 있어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이 찾아오거나 오래전 맺었던 인연이 다시 이어지며 금전적인 기회를 가져다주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달 58년생 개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안정적인 수입의 흐름이 유지되면서도 추가로 들어오는 작은 이익들이 계속해서 쌓이는 구조라는 것입니다. 큰 한방을 기대하기보다는 조금씩 모이는 복들이 나중에 보면 꽤 큰 금액이 되는 그런 따뜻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지인을 통해 좋은 정보를 듣거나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서 그것이 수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이 시기는 절약보다는 필요한 곳에 적절히 쓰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구조라 너무 아끼기보다는 흐름을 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소통의 기회를 늘리는 것입니다. 개띠는 원래 혼자 묵묵히 일하는 스타일이지만 이번 11월만큼은 사람을 통해 재물의 흐름이 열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모임이나 만남의 자리를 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온 지인이 있다면 반드시 시간을 내어 만나보세요. 그 안에서 새로운 기회나 생각지 못한 수익의 통로가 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평소 관심 있던 재테크나 저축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실천에 옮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모으는 습관이 나중에 큰 안정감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이달 58년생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보다 빠르게 밀린 돈이 들어오거나 잊고 있던 수입이 생기는 일입니다. 누군가에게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정산이 늦어졌던 금액이 입금되는 등 기다리던 것들이 해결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또한 자녀나 가족으로부터 감사의 마음이 담긴 선물이나 금전적인 도움을 받을 가능성도 높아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달은 베풀었던 것들이 다시 돌아오는 시기라 과거에 도와줬던 사람들이 은혜를 갚으려 찾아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개띠는 세상이 결국 선하게 돌아간다는 따뜻한 믿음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이번 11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제안이나 권유가 들어왔을 때입니다. 특히 믿을 만한 사람이 함께하자고 먼저 손을 내밀거나 새로운 일에 참여해보라는 이야기를 한다면 그것은 하늘이 보내는 기회의 신호입니다. 너무 신중하게만 생각하지 말고 직관적으로 괜찮다는 느낌이 든다면 용기 있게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작은 부수입의 기회들이 여러 곳에서 생기는데 그것들을 귀찮다고 넘기지 말고 하나하나 잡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씩 모인 것들이 나중에 큰 목돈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의심하거나 경계하는 마음입니다. 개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이라 새로운 기회 앞에서 망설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달만큼은 그 망설임이 오히려 기회를 놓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무작정 덤비라는 뜻은 아니지만 믿을 만한 사람의 제안이라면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재물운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또한 돈 관리에 있어서 너무 아끼기만 하는 것보다는 적절히 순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한 곳에 쓸 때 쓰고 베풀 때 베푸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불러오는 그런 흐름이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58년생 개띠의 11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 개띠에게 특히 좋은 숫자는 3과 8입니다. 먼저 숫자 3은 이달의 불과 물이 만나는 에너지 속에서 개띠가 가진 성실함과 신뢰를 세상 밖으로 펼쳐내는 힘을 담고 있습니다. 숫자 3은 원래 확장과 소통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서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개띠는 평소에도 주변 사람들에게 든든한 존재로 인식되는데 이번 달에는 그 신뢰가 실제 금전적인 흐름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오랜 인연이나 지인을 통해서 예상치 못한 정보나 기회가 찾아올 수 있고 그 흐름 속에서 숫자 3이 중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전화번호나 계좌번호에 3이 들어간 것을 선택하거나 중요한 약속을 3일이나 13일, 23일에 잡는다면 더욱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루 중 오전 3시나 오후 3시를 기준으로 마음속 계획을 정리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도 좋습니다. 이 시간대는 개띠에게 맑은 판단력을 주고 감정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시간입니다. 다음으로 숫자 8은 이달 개띠의 금전운의 실질적인 흐름을 만들어주는 숫자입니다. 숫자 8은 순환과 풍요의 상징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에너지가 균형을 이루며 결과적으로는 쌓이는 구조를 만듭니다. 개띠는 원래 꾸준하게 노력하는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그동안 해온 일들이 결실로 이어지는 시기에 숫자 8이 그 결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달이라 감정과 직관이 살아나는 시기입니다. 그 속에서 숫자 8은 직관적인 판단을 현실의 이익으로 바꾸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오랜 시간 고민했던 투자나 저축 계획이 있다면 8일이나 18일, 28일에 실행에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물건을 구입하거나 계약을 진행할 때도 금액에 8이 들어간 숫자로 맞추거나 8층이나 10번 자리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심리적인 안정감과 함께 실질적인 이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숫자가 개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올해 전체의 흐름과 이번 달의 에너지가 만나는 지점에서 개띠가 가진 성실함과 책임감이 빛을 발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나무와 불의 기운이 중심이 되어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이끄는 해였고, 개띠는 그 변화 속에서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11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결실로 드러나는 달입니다. 물은 흐르면서 모든 것을 연결하고 낮은 곳으로 스며들며 채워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띠는 원래 낮은 자세로 사람을 대하고 겸손하게 일을 처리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번 달의 물 기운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그 조화 속에서 숫자 3은 사람과의 연결을 강화시키고 숫자 8은 그 연결이 실질적인 금전 흐름으로 이어지도록 돕습니다. 특히 이달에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래전에 도와줬던 사람이 고마움을 표현하거나 과거에 했던 작은 투자나 저축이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 흐름 속에서 숫자 3과 8을 의식적으로 활용한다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확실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감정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끼기 쉬운데 그 안정감이 곧 올바른 판단으로 이어지고 결과적으로 금전적인 손실을 막고 이익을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일상 속에서도 이 숫자들을 자주 접하도록 노력해 보세요. 휴대폰 배경화면에 3과 8을 넣거나 하루 일과 중 3가지 감사한 일을 떠올리고 8번의 깊은 호흡으로 마음을 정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개띠의 금전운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리고 안정적이면서도 풍요로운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58년생 개띠의 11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개띠에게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붉은색 계열의 천 소재로 만들어진 작은 주머니입니다. 이 주머니 안에는 동전 3개를 넣어서 늘 지갑이나 가방 속에 지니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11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이기 때문에 차가운 에너지가 흐름을 멈추게 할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붉은색은 따뜻한 불의 기운을 담고 있어서 개띠의 활동력과 금전운이 멈추지 않고 계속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58년생 개띠는 원래 성실하고 꾸준한 성격을 가지고 계신데 이 붉은 주머니가 그 성실함의 생동감을 더해줘서 작은 기회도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는 힘을 키워줍니다. 동전 3개는 재물이 모이고 불어나는 상징이기 때문에 작지만 확실한 금전적 흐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황금색이나 노란색 계열의 작은 돼지 장식품입니다. 돼지는 예로부터 재물과 풍요를 상징하는 동물로 알려져 있고, 특히 개띠와는 서로 힘을 보태주는 관계에 있습니다. 이번 11월은 개띠에게 사람을 통한 기회가 많이 찾아오는 시기인데, 돼지 장식품을 집안의 거실이나 현관 근처에 두시면 좋은 인연이 자연스럽게 집으로 들어오는 통로가 열립니다. 황금색은 재물의 빛을 담고 있어서 금전적인 흐름을 더욱 밝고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작은 장식품이지만 집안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그 따뜻함이 곧 돈복으로 이어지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특히 개띠는 원래 충성스럽고 믿음직한 성격이라 사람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능력이 뛰어나신데, 이 돼지 장식품이 그 신뢰를 금전적 기회로 연결시켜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푸른색이나 검은색 계열의 작은 물그릇입니다. 이 물그릇에는 깨끗한 물을 담아서 집안의 북쪽 방향이나 현관 옆에 두시면 좋습니다. 11월은 물의 기운이 강한 달이지만 개띠에게는 이 물의 에너지가 지혜와 통찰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물은 흐르면서 모든 것을 정화하고 새롭게 만드는 힘이 있기 때문에 오래된 걱정이나 불안한 마음을 씻어내고 새로운 금전적 기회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58년생 개띠는 지금까지 많은 경험을 쌓아오셨기 때문에 그 경험이 이번 달에는 직접적인 수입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그릇에 담긴 맑은 물은 그 경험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주고 주변 사람들이 개띠의 지혜를 알아보고 찾아오게 만드는 힘을 줍니다. 물은 또한 재물이 흘러들어오는 통로를 상징하기 때문에 작은 물그릇 하나로도 금전운의 흐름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모두 개띠의 성실하고 따뜻한 성격과 잘 어울리며 11월에 물 기운과 조화를 이루면서 금전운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붉은 주머니는 활동력을 유지시켜주고 황금돼지 장식품은 인연을 통한 기회를 불러오며 물그릇은 지혜와 통찰력을 높여서 새로운 수입의 길을 열어줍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활용하시면 이번 달 개띠의 금전운이 더욱 풍성하고 안정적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작은 실천이지만 그 효과는 생각보다 크게 나타나며 마음의 안정과 함께 실질적인 재물의 흐름도 함께 따라옵니다.